야, 니네 스페 채워야 되잖아.
예, 예.
더블 한 번. <laughs> 더블 두 도망가네.
흘러가지.
에휴. 사벌 두 번, 지진 한 번. 지진 한 번 남았네. 이거까지 들어왔네. 좀 위험하긴 한데. 어? 뭐야?
어? 언어도 봤는데?
어디 갔네?
근데, 강타 켰다.
아니, 어느, 싸워, 싸워, 싸워.
바바한테 만나죠. 바바한테 만나죠. 나이스. 근데 이거 가서 같이 잡아주는 게 낫지 않을까요?
고고. 어?
아, 그래, 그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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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괜찮아, 괜찮아.
쫓아가, 지옥까지 가.
클레 나왔어, 클레 나왔어, 클레 나왔어. 봐봐. 난 너만 노려, 새끼야! 뭐, 무서워. 뒤에, 뒤에 있나? 아, 클레 도망가거든요? 이거 그만 쫓아가고 저희 법다 먹을까요?
이거, 저.
이거 이쪽 오시죠, 이쪽 오시죠? 아, 이거 안 되나 보네?
갈게, 갈게.
네, 클레도 있어요. 낙하, 낙하. 클레도 있어서 그래요.
아니,
완전 어그로. 저희한테만 클레.
그래, 아닌데. 걔는,
아, 뒤에 클레, 클레, 씨발년! 너 절대 못해? 지진 써? 홀스, 어떻게 하려고 좁아요, 이 사람아! 룬데파에서는 신이야, 임마.
그죠.
여기 룬데파의 신이야. 여기. 뒤에, 뒤에, 뒤에. 어나더다, 이거. 어나더인가?
맞는데? 네.
아우, 이거 좀 빨리 법사 빨고 가야겠다.
그냥, 양보한 것 같기도 하고. 있네. 있네, 있네. 벌써 잡고 있네.
바바 같은데?
뒤에 따라온 것 같기도 하고.
바바예요. 바바 법사 걔네 같다.
그냥, 농부, 농부?
네.
단단한 거 아니네.
농부랑 그
저 보긴 한다.
음료네요. 아, 병화 붙여주네. NBA 발사 조심. 나 때리려나?
응.
그냥 올라가요, 법사가. 저 농구 볼게요.
네.
농구팀 따라가.
네네.
집어 같이! 컷!
법사커?
깡 새끼야! 컷.
컷. 뒤에 언어도 조심, 애들도. 어,
칼 들었나 로그인 면이 높네요. 햇불 던지고 거미죽이고 목 잡을 때 가야겠다. 여기 뿔 하나 던지고 항아리 깨고 로그 한국으로 그 거지 가죠?
공군, 클레릭 하나 뭐 있던 거.
직진할게요 저. 황금방송 내놔 임마! 어?
똥한데? 한 명 오른쪽 그거 도망갔다.
네네, 쓸게.
문 열죠? 문은 1, 2죠?
님들 해줘.
나이스.
제가 태 없는 게 더 크지 않나? 뭐야?
어, 벌써 왔네?
바바네. 그래. 하려고 이제 탑을 한번
두 명 다 맞아.
이렇게 천천히 할게요. 한 번 더 주실 수 있을까 인비? 네. 좀 빼네요. 수치 조심. 좀 더 될 것 같네. 물티가 맞아서 뺐다 이거.
잠깐만.
네. 물티가 맞아가지고 한번 빼면서 할게요.
어, 오, 길 막혀.
그럴 수 있죠.
기억이 없는데.
잠깐만요. 방패로 좀 막아주세요. 얘도 피 많이 없어요. 나이스. 15초 소리. 도마의 바바 파밍하고 있네. 바바랑 법사인가? 워록 같네요. 님들 맞았고 둘 다 좌측이에요. 워록인가 칼쪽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한번 하다 할게요. 안 나대네? 칼찌 워록이다. 칼찌 한번 뺄게요. 칼찌 뺐어요. 유치야. 조심. 칼찌 유치야 썼어요. 법사님 혼자예요 이거. 법사님 쪽으로 가요 유치야. 칼찌 빼줘야 되는데. 나이스. 먼저 들어가세요. 막아드릴게요. 칼찌 빠졌고. 때릴게요 이거 그냥. 컷. 이제 도와드려 갈게요 저 바로. 조심. 나이스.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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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싸우고 있는데 구경 좀 하려고요. 파이터 바바 법사 같네요.
뭐 죽어 임마.
이거 팀 죽었다.
컷, 파이터 컷.
나이스. 길에 오는 거 조심.
큐한초 세워주세요.
50초, 55초. 50.
아니, 항아리 파벌로 깨네.
클레. 봤다. 8번 파바랑 잽 날리지 말아요. 어우.
오,
클레 바바. 뭐예요? 서리.
아니다.
클레 바바.
서리네, 서리.
네, 클레 바바 본다. 잽 한번 파볼 한번. 얘네 원거리 수단 없어요. 좀 피 좀 깎으면서 할까요, 이거?
이거 뒤에 밀고 오는 애들.
아. 근데 얘네가 더 급하지 않을까요?
뭔가? 얘네.
쟤는, 예, 저희는 반대로 밑으로 해서 돌면 되긴 해.
오케이, 오케이. 밑으로 돌게.
응,
위험하면은 다 같이 계단으로.
파볼, 네, 메디인가?
네, 영상법사. 요즘 탑 영상이다.
응.
클레 하리스양.
나이스.
나 레이지 출신인 거 알지? 써봐. 어? 뭐가 있나 보다.
페이크 뭐야? 페이크 지는데?
왼쪽으로 간 이유가 뭘까요? 바바가 도나? 아래로? 아, 바바, 바바, 바바! 바바, 아래! 오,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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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오케이, 오케이.
근데, 풀버프 주네. 클란, 법사 돌아요. 법사 one hit? 법사 two hit?
없어, 없어, 없어.
괜찮아요. 법사 힐 받으러 할게, 이거.
바바봄, 제가 바바봄.
아니, 들어갈 수가 없어요, 지금. 들어갈 수가 없어요. 제가 좋고.
어, 들어와요.
여기, 테라, 법사.
뒤로, 뒤로.
제가 이거 법사 볼게, 같이.
아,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네, 힐, 힐.
저도 앞으로 볼게요.
봐봐, 봐봐. 뒤 봐봐, 뒤 봐봐.
저, 여기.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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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저 써줄게, 써줄게.
네.
여기, 저 법사 밀고 있어요. 저 2층 올라갈게요. 이거 둘이 알아서 하세요. 두 분이.
봐봐, 봐봐, 봐봐.
오케이, 오케이, 바바카, 바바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nother 있으니까 쭉 빼세요. Another 쭉 빼세요. Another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이거 바바한테 체라 꽂음.
네, 그냥 걔네한테 체력 꽂아도 돼요. 저 위에 있거든요?
확인, 확인, 확인.
네.
법사 지킬게요.
위에 있으니까 법사님 지켜봐요. 나갈 거예요, 이거.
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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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거 클레 법사팀 다 죽고 있어. 다 죽고 있으니까.
아, 잘못 줬다.
기자, 기자, 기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입구 막으면 돼요, 여기.
입구 막기 할 테니까 모닥 피시고 클레 법사팀 어차피 다 죽었어요.
네.
롤리.
뭐딱 뺄게, 제가.
네.
위에서 보세요. 왜, 법사님 그 위에, 거기 위에. 그 앞에 위에.
얘네 그리고 법사템 빨고 있기 때문에 키트 빨았고.
나이스.
뒤에 볼게, 뒤에.
네.
네. 봐봐.
어, 온다, 온다. 아, 씨발.
잠깐 막을게, 이거.
자,
괜찮아, 괜찮아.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수 있어요. 공격 빠졌고.
아, 일어났어. 일어났어.
아, 안 돼. 아, 까비.
천천히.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하세요.
다시, 다시, 다시.
이거 다시 해.
맞아.
머더폴 더 있어. 머더폴 더 있어.
네. 제가 까는 중. 받아주세요. 앉아 계세요.
그리고 위에 거지로고 하나 더 있어서 무조건 받아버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렇게 아래 도는 거 모르죠, 아무도 지금.
이제 앉아. 네.
확인. 못 돌아, 못 돌아. 이 새끼들 템 먹느라 지금 바빠.
그냥
위에서 한 명 낙하하려 하고. 토체 던져, 병신아. 바바타 한 번 빠져.
이제 앉으시죠.
밑에 돈다. 밑에 저기 잠깐만.
이거 동거, 뒤에, 뒤에, 뒤에.
확인, 확인.
이거, 인건, 동거부터 저희!
오케이, 오케이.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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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가스, 가스.
그다음, 저희,
커, 커, 커.
슬로우, 슬로우, 슬로우.
앉아. 확인, 확인.
슬로우 걸었어.
조심.
솔로온 거부터 저희. 자, 한 마리 제가 마크할게요.
네.
같이 보선이 해주세요.
네, 보내줘. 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네, 할게요. 다 쓸게요.
야, 야.
컷, 컷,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석,
예.
터치한데, 앞에 자리 석공한대. 거기 아까 법 정리하는 쪽.
개구?
개고, 그렇죠.
상자 까네요.
인가 본데.
아, 아이고.
레인저 제 앞에. 제 앞에 있어.
오케이.
봤다. 이제 봤어.
이제 왔어요.
벽 걸려고. 벽 걸어.
이렇게.
너 해제하죠.
개구로 한 명.
그,
요만한 게.
와, 씨발.
왜요?
벗이 색깔 벗이었어. 1평. 저 3개.
개구에 클레 한 명. 개구 클레 조금만 줄게요.
저 3개.
두 개를 까는 거.
개구 클레 레인저 다 있어요. 클레 레인저 바바 있어요.
지문 열어주세요.
네,
제 앞에, 개구 앞에 있어요.
그지?
바바랑 레인저. 저쪽에 그 화병 던질려 하네. 저쪽에 클레랑 바바. 아이고. 어우, 나 들어가니까 바바 다시 돌아오네. 왜 앞에 더 존나 많아요, 거기 앞에?
저 존나 걸음 그냥. 네, 저 4개 걸음.
네. 계속 가는데?
어.
나 두 대 때리고 들어가. 바바 한 번 울었어요.
나 이쪽으로 아예 크게
네, 일로 못 들어가.
아, 연락 못 들어가요?
돌고 싶다.
가에 크게 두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예 이쪽으로.
저거 터치 던지. 화염병 던지.
이거.
근데 제가 못 들어가.
아, 괜찮아. 빠질게요, 그럼.
이거 뒤로 오시면 인비 써드림.
클레랑 레인저랑 피 없어요.
객으로 오시면.
아예 없어요. 클레 스킬 하고.
어너다!
아, 약간 미안.
빠짐 저 이거 저방침.
이쪽 방으로 와주세요. 이쪽 방으로.
못 가요, 못 가.
신전방으로.
제가 뒤로 바로 옴.
오케이, 오케이.
다 커, 다 커, 다 커!
뒤에 3명.
이게 버스.
파이터, 파이터.
근데 법사 끝난 것 같아. 아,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여기 숨어서 좀 보죠, 이거. 안돼, 다리.
서리 먹고 있다. 얘네 지금 먹고 파밍 중.
가시죠, 그러면. 보고 이제 가시죠. 하고
아, 저 반대편 뛰어봐. 반대편 뛰어.
확인, 확인. 얘네 친구?
우측으로 들었어요. 와, 방금 뭐야, 이거?
오케이.
들어가.
아, 너무 어둡다.
네네.
뒤로 빼시죠.
얘네 친구인 것 같고.
앞에, 앞에, 앞에. 정면, 정면.
앞에, 앞에.
봐봐, 봐봐, 예. 봐봐, 봐봐. 저 괜찮아요. 무격 한 마리 무격 제가 볼게요. 무격 제가 볼게요.
네.
무격 막았어요.
네, 양말 보는 중. 양말 컷!
무격 끊었어요. 예, 무격 끊었어요.
하나 더, 하나, 한 팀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맞고.
왼쪽 뭐야? 아, 이거 뭐야? 제가 때릴게요, 이거.
나이스, 나이스. 반대편, 반대편. 이 방향.
따라왔나 보네.
네네.
클렉, 클렉.
파피스. 이거 그거 같은데? 그거, 체라 갈기는 것 같아, 조심.
낙내 두 대.
네.
예. 1 들어갈까요?
체라 갈기면서, 네.
안 들어올 끝나나?
체라 존나 감기 들어오는데? 이거 섰다 체라 맞는 거 조심해야 돼. 파피스 들고 그냥 방패막 있어서. 문 열면 알려주세요.
네. 아직 안 열려.
아직.
클렉 파이터는 알겠는데. 따라오고 있었네. 어? 잠깐만. 얘 뒤에 언더 붙다, 언더 붙다. 얘는 언더 붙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파버스 보네. 파버스 보네.
예,
얘 이상한 데로 빠진다. 구경 좀 할게요. 나이스, 법사 잘한다.
나이스.
길 없을 텐데. 레인저, 레버. 아, 이거 저기 저 복귀 왔어요. 그만. 레버 바반가? 파이터인가? 잠깐. 거의 다 끝나가요. 좀 끝나가요. 파이터 좀 주셔야 돼요.
네, 알았어.
들어갈게요.
네.
오른쪽에 레인저.
그럼
제가 레인저 볼게요. 정면 법사. 정면 법사 제가 볼게요. 정면 법사.
이거 레인저 봄. 파이터인가? 파이터.
저 레인저 파이터 보는데. 레인저 컷. 한번 파이터 계속 드리러.
법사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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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천천히 파이터 있어. 아, 여기 컷, 컷.
이거 한 팀 고탈에 들어갔거든요?
네, 버프를 해야 돼, 뭐다.
뭐야.
그래서, 뭐다. 잠깐만.
갖고 하세요. 클레 혼자 남은 것 같은데, 클레 썼어.
붙어요.
아, 잠깐만.
헐.
가지 마요. 저 꼈어요, 이거. 문 좀 닫아주세요.
와, 뒤에 봐봐, 봐봐, 봐봐. 라이칸, 라이칸.
문 좀 닫아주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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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이거 나가야 돼.
라이칸.
글로 가야 돼. 글로 가야 돼. 라이트.
네, 그러니까요. 아, 이거 쌓였다.
천천히.
해봐요.
저희가 뒤 잡아줄 수 있어요.
네. 네, 네. 때리는 중.
아, 잽, 안 돼요. 힐 안 돼요. 이렇게 힐 안 돼요. 오. 하나, 라스트 하나, 두 명 남았어요. 뒤에 하고. 하고 나이스.
컷, 하나 컷.
자, 라스트 하나. 컷.
컷, 컷, 컷. 뭐다.
어우.
씨.
이거 아니나 보네.
그래서 법사 혼자 올라왔을 수.
아, 매미.
여기 있다, 뱀이.
이거 체크할게요.
어.
아니야, 두 명 이상이야. 한 명인가? CS 파드 걔 2층 갔나? 제 문 앞에.
네, 그런 거 같은데 혼자.
아이고, 씨.
문 열게요. 뭐 빠질 것 같아. 아니야, 칼찌랑. 칼찌 저 맞았어요. 칼찌 안 맞았어요. 칼찌 안 맞았죠? 칼찌 유치야, 나이스.
법사.
법사.
법사 한 대, 석공 한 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윈드 컷.
아, 석공, 석공, 석공. 오케이, 오케이.
머리 유치야 없어요. 바비스, 괜찮아.
네.
문 열게요.
오, 갇혔어. 갇혔어, 이 새끼.
실러.
오케이다.
네. 저 때리지 마세요. 파이트 파이트 칼 수정을 맞으신 거예요. 수정을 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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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유.
수정을 빼자.
아이고.
수정 마시고.
뭐야, 이 새끼.
광.
광, 광. 광 1층 아닌가? 밑에.
1층.
뭐라, 그쵸?
머리 유치야 체크. 하나 더 있어요. 쩔그러.
파이터 법사, 파이터 법사. 다 이거 셋 다.
확인. 됐다. 여기 안에 있어. 안에 갇혔.
파이터 법사.
아니 가두리. 우가 우법사. 체라 조심. 체라. 법사님 체라요 이거. 이거 유치야 이거 인베 주세요.
뭐야, 채우기 전에 반복야.
인베 저 주세요. 법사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 저 오른쪽.
이게 저 워로?
법사 보는 중.
워로 컷, 워로 컷. 나이스. 법사 파이터 컷. 법사 라스트. 컷, 컷.
법사 안 죽어, 씨발.
컷, 컷, 컷.